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말랭입니다. 오늘은 뭘 가져왔냐면 제가 엄청난 꼬막눈이거든요. 그래서 저같이 꼬막눈이고 함몰눈인 사람들은 음영 메이크업을 못해요. 엄청 답답해지기 때문에 봄웜이 할 수 있는 가을웜 메이크업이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딱 오늘 그런 느낌으로 눈 커 보이는 사기 눈 화장 튜토리얼 말았으니까 꼭 끝까지 봐주세요. 우리 라이트 톤 분들 공감하실 텐데 제가 봄웜라에 봄소프트 살짝 섞여 있는데 그래서 되게 진하고 딥한 음영 메이크업을 하면은 진짜 안 어울려요. 게다가 눈도 작고 꼬막눈이고 함몰눈이니까 그런 메이크업 하면 눈이 진짜 답답하고 작아 보이는 느낌? 그래서 제가 진짜 많이 도전해보고 누구나 할 수 있는 눈 시원하고 커 보이는 그런 메이크업으로 준비해봤으니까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잘못된 화장 예시를 보시면은 와, 눈도 진짜 작고 답답해 보이지 않아요? 트임 메이크업이라고 뭘 하긴 했는데 눈이 더 답답해 보여. 그리고 딱 애프터 보시면 확실히 시원해 보이는 느낌 들지 않나요? 일단 제 얼굴을 보시자면은 눈이 함몰눈이에요. 옆에서 보면은 이렇게 푹 들어가 있죠. 눈썹뼈가 좀 나와 있고. 그래서 자동으로 눈이 이렇게 들어가 보여서 음영감이 좀 있어가지고 그리고 눈이랑 또 눈썹 사이가 또 가까운 편이에요. 그래서 항상 말할 때 약간 이렇게 눈을 이렇게 뜨는 버릇이 좀 있어가지고 그래서 눈에 힘을 딱 빼고 그냥 정면을 보면은 되게 가깝습니다. 그리고 또 눈도 작고 이제 꼬막눈 뒤에가 완전 막혀있죠. 심지어 저 이거 밑트임 수술을 한 거예요. 원래는 뒤트임을 하러 갔는데 여기가 너무 짧게 끊겨있고 함몰눈이어서 뒤트임을 할 수 없는 눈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뒤트임이 잘 되는 눈이 좀 튀어나와 있는 돌출형 눈 아시죠? 그런 눈들이 이제 트였을 때 눈알이 확 보이는데 저같이 이제 함몰눈이신 분들은 이걸 걷어도 얼마 안 걷힌다. 그리고 티가 엄청 난다 하셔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밑트임을 했고 밑트임 효과 없을 거라고 했는데 역시나 효과가 없고요. 지금 보면 아직도 꽉 막혀있는 거 보이시죠? 아, 이거를 성형으로 어떻게 할 수가 없구나. 그래서 화장으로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화장을 열심히 조져가지고 지금은 뒷밑트임으로 화장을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근데 제 추구미는 눈이 크고 시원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특징들이 눈 큰 사람 특징의 반대잖아요. 그래서 저는 눈 큰 사람들을 따라하지 말고 눈이 작고 저랑 비슷한 사람들이 어떻게 화장을 하고 연출을 하나를 좀 봤는데 예를 들어 이제 신세경님. 신세경님은 물론 눈이 크고 예쁘지만 그분이 눈이 함몰눈이고 눈이랑 눈썹 사이가 원래는 되게 좁았어요. 옛날 사진이랑 비교해보시면 확실히 눈이 시원해 보이죠? 눈이랑 눈썹 사이의 거리를 늘리고 눈썹을 너무 무겁게 그리지 않고 눈 윗부분보다는 눈 아랫부분에 좀 무게감을 주는 게 훨씬 더 눈이 커 보이고 시원해 보이더라고요. 보통은 섀도우 바를 때 뭐 여기에 뭐 음영 넣고 하잖아요. 그렇게 하면은 안 그래도 음영이 있는 함몰눈들은 눈이 엄청 답답해 보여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이 아래로만 음영을 넣고 눈두덩이에 음영을 절대 안 넣습니다. 그래서 눈화장 포인트를 보시자면은 일단 눈썹이랑 눈 사이 좁지 않게, 두 번째는 눈 위에 힘 빼고 눈 아래랑 뒤로만 힘주기. 요렇게 화장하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셀리밍스 토너 패드로 일단 결 정리 한번 싹 해줬고요. 그 위에 크림 발라줬습니다. 이거 모공 크림인데 이건 아직 출시 전 제품이어가지고 이렇게밖에 못 보여드리는 게 아쉽던데 아직 출시도 안 된 거 제가 몇 달 동안 테스트하고 있는 거거든요. 얘 곧 출시한다고 해가지고 영상 마지막에 이벤트도 말았으니까 그것까지 꼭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베이스는 헤브블루 쿠션 누드 컬러랑 메이크업 포에버 파우더 라벤더 컬러 사용했습니다. 일단 눈썹부터 그릴 건데요. 이 우드버리 아이브로우 사용해볼게요. 눈썹은 아까 말한 대로 얇고 길게. 왜냐면은 우리가 뒤트임을 여기까지 할 거잖아요. 근데 사실상 내 눈은 여기까지니까 눈썹도 그래서 가짜 눈을 길게 만들어주는 만큼 가짜 눈썹도 좀 길게 그려줘야 돼. 자연스럽습니다. 아, 그리고 갑자기 생각난 건데 옛날에 막 뉴빵 카페 이런 거 기억나세요? 아니, 한 거의 10년 전에 그런 게 유행했었는데 제가 당시에 그걸 되게 좀 열심히 했었거든요. 거기에 제 꼬막눈 화장, 눈화장 꿀팁 올렸다가 그 다음 카페 실시간 1위에 <laughs> 올라간 적이 있었어요. 아, 진짜 그때부터 이제 좀 관종병이 있어가지고 그 글을 보신 분들도 있겠죠? 아, 살짝 쪽팔린데 아무튼 저는 옛날부터 이런 꼬막눈 커버, 눈 커 보이는 화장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습니다. 10년 전쯤에는 저처럼 이제 뒤밑트임 애교살 빡시게 하고 다니는 사람이 없었어가지고 그 메이크업이 조금 더 인기가 많았던 것 같아요. 쪽팔려가지고 그게 무슨 글인지는 공개를 못하겠고 대신에 훨씬 더 발전된 버전으로 오늘 보여드릴 테니까 끝까지 확인해주세요. 이렇게 눈썹을 그렸고 이 태그 브로우 카라로 눈썹 컬러를 좀 밝게 해줄게요. 눈 사이의 거리를 최대한 늘리면서 밝은 컬러의 눈썹이 완성이 되었고요. 이제 섀도우 차례. 컬러그램 신상 팔레트랑 이 웨이크메이크 팔레트 소다 코랄 블러링 같이 써볼게요. 음영 메이크업이라고 해서 이제 좀 어두운 컬러를 사용하지 마시고 그냥 밝은 컬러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가 가짜 눈을 그려서 트임을 엄청 없는 부위까지 넓게 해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베이스를 생각보다 넓은 부위에 바르셔야 돼요. 눈두덩이는 한 적당하게 남들 바르는 것만치 바르고 트임을 할 거니까 여기까지 발라주세요. 그리고 눈 아래도 애교살도 발라주는데 애교살만 찔렁 바르지 말고 생각보다 넓게 발라줘도 돼요. 거의 광대까지 내려간 것 같은데? 조금 더 진한 포인트 컬러로 애교살에 컬러를 입혀줄 거예요. 이런 베이스 컬러 처리가 됐고 다음엔 이런 납작한데 살짝 통통한 브러쉬로 애교살 그림자를 먼저 그려줄게요. 애교살은 너무 어두운 컬러도 안 되고 너무 밝은 컬러도 아니고 진짜 오묘한 그런 컬러로 칠해줘야지 티가 많이 안 나요. 한 요 정도? 양 조절을 되게 잘해야 돼요. 엄청 훅 하고 올라가면 애교살이 확 진지는데 수습이 안 돼가지고 그건. 그리고 보통은 애교살을 여기 보이는 애교살 선에다 이렇게 그리잖아요. 요만치. 없는 만큼 더 그려야 하기 때문에 우리가 트임을 요만치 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에 맞춰서 애교살도 좀 더 내려서 그려주세요. 이렇게? <laughs> 그리고 남은 양으로 여기 자연스럽게 전체적인 음영 넣으면서 애교살이 붕 떠 보이지 않게 이 음영이랑 같이 애교살을 연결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 음영도 꽤 크게 넣어주세요. 짠 하면은 진짜 웃기죠? <laughs> 어머, 얘는 뭐 이런 걸 꿀팁이라고 알려줘? 근데 일단은 보시라. 여기가 엄청 비어 보이잖아요. 이제 뒷밑트임을 해줄 차례입니다. 제가 진짜 잘 쓰는 거는 이 투크 라이너. 저는 로즈 뮤트 컬러 쓰는데 이게 진짜 또 기깔나게 트임이 됩니다. 트임 라이너를 정말 많이 써봤는데 얘만큼 부드럽게 발리는데 안 지워지고 자연스러운 컬러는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어떻게 그리냐면은 눈동자 아래 여기 있죠? 여길 기준으로 이렇게 일직선을 긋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은 애교살 두께가 두꺼워지잖아요. 뒤로 갈수록. 애교살 두께를 균일하게 만드는 느낌으로 여기를 한번 잘라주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진짜 부자연스럽죠? 한번 스머징을 해줄 건데 저는 그냥 손톱으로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아예 1차 아이라인도 그려줍니다. 엄청 티나고 부자연스러운데 이제 요거를 스머징을 해줄 차례입니다. 그리고 한 요 정도 진한 컬러, 조금 더 진한 컬러를 아까 썼던 브러쉬에 묻혀주시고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이제 아이라인을 그려줄 건데 요 노베이브 아이라이너 사용해볼게요. 일단은 우리 같은 눈들은 아이라인을 두껍게 그리면 안 돼요. 엄청 답답해지기 때문에 최대한 얇게 그려주세요. 그래서 최대한 얇게 그려서 여기랑 그린 거랑 큰 차이가 별로 없는 거 보이시죠? 그 상태에서 아이라인은 얇고 길게 빼주시고 음영은 이제 아래 전체적으로 한번 넣어주세요. 이어주는 느낌으로. 이 눈 앞머리는 너무 어두워질 수 있기 때문에 살짝만 넣기. 이런 느낌으로 이제 뒷밑트임은 마무리해주시고 그래서 이런 조그만 브러쉬로 이 컬러 괜찮겠다. 이런 엄청 쉬머한데 너무 화이티시하지 않은 아이보리색의 쉬머한 컬러로 애교살 볼륨을 채워줄 거예요. 너무 다 채우지 말고 이렇게 처음부터 시작해서 중간쯤에 딱 max를 찍고 뒤로는 나머지 양만 살살 풀어지게. 그리고 눈 앞머리 꺾쇠 가로 모양으로 뀨하게 한번 꺾어서 하이라이팅 넣어주시면 됩니다. 우리 눈 애교살이 전체적으로 북 튀어나온 게 아니라 좀 가운데 부분이 제일 많이 튀어나온 느낌이다 보니까 딱 그런 느낌으로. 그래서 애교살 볼륨을 되게 색감이 진한 걸로 했잖아요. 근데 이 과정에서 한 쉬머한 펄로 딱 하이라이트를 주니까 그냥 아예 아무것도 없던 상태에서 하이라이팅을 주는 것보다 이렇게 컬러감이 차있는 상태에서 하이라이팅을 주는 게 훨씬 더 입체감이 확 있어 보여요. 그리고 이 컬러로 눈두덩이 딱 가운데 부분이랑 앞에 이어지게끔 이렇게 살짝 펄감 주시면은 밋밋해 보이지 않으면서 눈 위 부분을 채울 수 있어요. 우리가 눈두덩이 부분에는 음영감이 절대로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펄감 있는 하이라이팅 넣어주는 것만으로도 훨씬 시원해 보이거든요. 그리고 약간 이거 꿀팁인데 아이라인이 좀 안 예쁘게 그려졌거나 좀 애교살 라인이 좀 이상하게 그려졌거나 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이런 컨실러 브러쉬에다 이 쓰고 있던 쿠션을 콕 찍어요. 콕 찍어서 매겨줘. 요 애교살 아래 그대로 이렇게 딱 그어주잖아요.
그럼 진짜 깔끔하게 딱 정리되면서 이 아래 하이라이팅도 살짝 돼가지고 중안부 밝아 보이는 느낌? 그리고 눈두덩이도 똑같이 살짝 하얗게 뜬 부분은 그냥 아까 썼던 섀도우로 위에 한번 덮어주면은 진짜 깔끔해지죠, 아이라인이. 이거 알고 있으면은 좀 깔끔하게 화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다 되었다면 이제 속눈썹 붙여볼 건데요. 이 시세이도 뷰러 사용해서 일단 눈 찝어줄게요. 저는 거의 다 항상 마스카라 대신에 속눈썹 붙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뭔가 속눈썹이 예쁘다는 칭찬을 되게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사실 제 속눈썹은 굉장히 짧기 때문에 이 최대한 연끌을 해도 한 요 정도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항상 속눈썹 붙여준답니다. 제 영상의 한 80%는 이 속눈썹 사용하는데요. 테무 거예요, 이게. 이거 쓴 날에 예쁘다고 질문이 정말 많이 들어오는데 테무에서 한 3,000원인가 주고 샀고 요거를 제가 진짜 한 지금까지 한 8통 정도 쓴 것 같고 다시 살려고 들어가 봤는데 세상에 없어진 거예요, 이게. 그래서 비슷한 걸로 사봤는데 완전 처참히 망해가지고 열심히 찾아가지고 다시 사서 이번에 좀 많이 쟁여둔 제품입니다. 그래서 코드는 이제 올려놓을게요. 근데 이 영상 올라갔을 때쯤에 또 없어졌을 수도 있어. 그러면 요 언니가 그려져 있는 이 속눈썹을 꼭 사시라. 그리고 눈 위에 무게감을 최대한 덜어놔야 되니까 필리밀리 다크 브라운 속눈썹 접착제 써볼게요. 블랙 속눈썹 접착제 쓰면은 그것도 저는 되게 떠 보이더라고요. 왜냐면은 무게감 줄인다고 브라운 컬러로 아이라인 그리고 브라운 컬러로 눈썹 그리고 했는데 거기에 이제 블랙 속눈썹 접착제가 딱 있으면은 너무 이질적인 느낌이어가지고 이것도 브라운 컬러로 맞춰 쓰고 있습니다. 요 제일 끝에부터 떼가지고 그냥 세 개 쫑쫑쫑 떼서 눈에 붙이시면 끝이에요. 이렇게 속눈썹 묻혀줬고 컬러감이 너무 블랙이어가지고 뮤드 마스카라 사용해가지고 컬러감 좀 낮춰줄게요. 그리고 이제 마스카라 칠한 다음에 트위저로 끝에를 한 번씩 찝어가지고 깔끔하게 연출해주면 됩니다. 눈화장은 끝났고요. 클리오 쉐딩 이제 cool contouring 컬러 사용할 거고 웜 톤이라서 웜 톤 컬러의 쉐딩을 사용하면 저는 누렇게 떠 보여가지고 최대한 쿨 톤 컬러의 쉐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다이소 노즈 쉐딩 진짜 좋아요. 코 조각하기에 딱 좋은 사이즈와 이 붓의 모양입니다. 또 여기가 위가 답답해 보이지 않으려면은 여기부터 쉐딩을 시작해주세요. 여기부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은 안 그래도 눈에 깊이감이 있는데 더 눈이 깊어 보여가지고 여기부터 시작하신 다음에 여기 끝에만 이렇게 모아주는 느낌으로 하시면 되시고 그리고 이제 하이라이터, 아 아니다, 블러셔 먼저 해줄게요. 이제 2AN의 dual cheek mood in cheek 컬러 사용할 건데 왼쪽에 있는 컬러만 사용해줄게요. 요거 썼을 때 블러셔 질문 좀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여기 부분에서 시작해가지고 살살 넓혀가는 느낌으로 딱 여기 애플존에만 블러셔 해줄게요. 코끝을 내려가게 되면은 중안부가 너무 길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딱 이 부분 지켜서 블러셔 해주시고 남는 양으로 애교살이랑 살짝 이어주잖아요. 그러면은 눈화장이 되게 자연스러워져요. 남은 양으로 여기 턱끝이랑 코끝 그리고 르넥트 하이라이터 이거 써가지고 쉐딩 하이라이팅 해줄게요. 이 오른쪽은 조금 너무 펄이 너무 자글한 느낌이어가지고 이것만 사용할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하이라이터 해줄 때가 화장할 때 제일 쾌감 느끼는 것 같아요. 코끝에 와우. 그리고 눈 사이에 너무 예쁘죠? 그리고 나머지 양으로 이거를 자연스럽게 동글동글 굴려주면서 살짝 둘이 이어줍니다. 예쁘죠? 와우. 그리고 살짝 눈 앞머리도 같이 하이라이팅 넣어주고요. 저는 미간이 되게 넓어요. 미간에 스페이스바를 한 5번 정도 친 느낌인데 그래서 미간이 넓어가지고 여기랑 여기 하이라이팅을 넣어줘야지 확실히 눈이 좀 좁아 보이더라고요, 미간이. 왜냐면은 여기랑 여기랑 여기 하이라이팅 넣어주고 여기 여기 쉐딩이 딱 들어가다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5번이 끊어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여기에 있는 공백이 좀 착 채워 보이는 느낌? 그래서 저처럼 미간 넓으신 분들은 이렇게 한번 화장해보세요. 그래서 반대로 미간이 좁으신 분들이 콧대랑 막 눈 앞머리 하이라이팅 다 해주면은 눈이 더 몰려 보이는 느낌 드는 것 같더라고요. 광대 하이라이터까지. 립만 해주면 끝입니다. 제가 입술 색깔이 되게 진해요. 지금 이게 아무것도 안 바른 건데 그래서 요 H 틴트로 살짝 입술색을 죽여주고 할게요. 다른 립 베이스들도 많이 써봤는데 H게 제일 지속력이랑 발림성이 좋은 것 같아요. 커버된 거 보이시죠? 이 상태에서 저는 립 라이너를 그려주는데 킵인터치 살모니즈 컬러 써줄 거고요. 저는 중안부가 아니라 인중이 긴 편이에요. 그래서 윗입술을 되게 확장을 오버립을 많이 하기 때문에 아랫입술까지 하면 되게 과해지거든요. 그래서 아랫입술을 그냥 딱 원래 넓이 정도로만 칠해주고 윗입술을 살짝 오버해서 그립니다. 이렇게 원래 입술보다 한 칸 더 높게 그리고 자연스럽게 스머징 해주면은 짠! 오동통한 입술 완성! 그래서 저한테 입술 필러 질문 진짜 많이 들어오는데 사실은 입술 필러 빨도 있긴 하지만 요 립 메이크업 빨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라카 틴트 피크 컬러 발라줄게요. 가을가을한 느낌 너무 예쁘다. 짜잔! 메이크업 완성! 되게 가을가을하면서도 눈이 커 보이지 않나요?
잠깐, 아까 쓴 모공 크림 체험단 이벤트 들고 왔거든요. 제가 진짜 잘 쓰는 템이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럼 안녕!
Grooving in time, it's all I need. While dancing with you, I feel your body near. Getting too close, the tension we.